여기가 이제 네 집이야. 어때? 무서워서 오줌 싸는 건가? 목욕부터 해야겠네. 발레리나 카푸치노 커피 좀 마시고 진정 좀 해. 목욕하자.
자, 목욕하러 살아줘.
안 돼. 춥지? 드라이기 하자. 밥 먹자. 핸드폰 좀 하고 쉬고 있어. 카푸치노, 공부 좀 해. 변호사 책이야.
난 발레리나라고 변호사 책이라니 머리 아파. 총총총총총총 자후로 불러다 혼내주고 싶어.
잘 시간이야. 커피 흘릴 수도 있으니 조심히 자. 커피 흘렸네. 머리에 비닐 내피라도 해야겠네. 이리 와. 주방에 가자. 발레리나 카푸치노 잘 자.
어머, 우리 남편이 출장 다녀온 나를 위해 커피를 준비했네.
와이프 대신 사과할게. 미안해. 집에 녹차 라떼뿐이 없어서 미안 화났지?
내가 발레리나 녹차라떼라니 짝퉁들로.
너 누구야?
가정부 구한다는 글 보고 왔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름이 뭐죠?
카푸치노 아사시노입니다.
그럼 아사시노 씨 생선회 좀 만들어주세요.
쓱싹쓱싹 퀵퀵 친구인다. 주무시네? 한 개만 먹을까? 어쩌지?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네.
어? 아사시노 씨 회가 어디 있죠?
그게? 제가 먹었어요.
다한증이신가? 초롱이 회 먹으면 어떡해? 또 그럼 혼나.
어, 미안해. 사과했잖아. 이거 놔. 나중에 간식 사줄게 봐주라. 젠장!
아사시노 씨 정원 정리 가능해요?
시켜만 주세요. 너무 평범한데? 내가 싹 바꿔줘야지.
Oh my god. 아사시노 씨 이게 뭐죠?
감동받아 눈물 흘리시는 건가? 흑! 머리도 이쁘게 잘라드릴까?
아사시노 씨, 당신 해고예요.
나를 해고시켜? 용서 못해. 오빠 오늘 짱이었어.
어떻게 힘내? 아사시노 위치 알아요? 100만 원 맞죠? 잡아올게요.
정원 다 복구할 때까지 집에 못 갈 줄 알아.
여기가 이제 너희 집이야. 본본비니 구진이 잘 부탁해. 구진이 좀 만져볼까? 아, 느낌 좋아. 힐링된다. 발도 귀엽네. 닭발 먹고 싶노. 친구요.
내 발 먹어.
응? 이런, 내 손에 오줌 싸지 마.
똥인데?
구진이! 아기 구진이도 데려왔어. 귀엽지?
이리 와, 내가 지켜줄게. 엄마 좋아.
아기 구진이 좀 만져볼까?
우리 아기 잘 먹네. 엄마 거도 남겨줘. 엄마도 한잔하슈. 목욕하자. 엄마는 방귀 냄새도 좋네.
구진이! 새로운 가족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야. 친하게 지내. 오늘은 늦었으니 잘 자고 내일 보자. Good night. 나 꿈꾸는 건가?
우리 아가들이야. 밥 줘라. 난 치킨.
삼계탕 먹고 싶어.
난 피자요. 스테이크.
이건 꿈이야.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보네카 암발라부, 여기가 이제 너희 집이야. 편하게 쉬고 있어.
좋은 냄새가 난다.
다 밑에 음식이 있어. 배고파 먹자.
물은 이제 잠그고 목욕하고 있어. 난 잠깐 쉬고 있을게.
뭐라는 거야?
문을 잠그고 목욕하래. 문 잠그고 올게. 그런데 목욕이 뭐지? 물이 따뜻해서 기분은 좋다.
야, 문을 왜 잠갔어? 문 열어.
뭐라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문 열라고. 보네카 문 열어줘.
물소리 때문에 잘 안 들려.
아저씨 문수리공 좀 만나러 갈게. 청소하고 있어. 얌전히 있어. 나 간다.
우리 이 집 파출부로 온 거야?
입양이라 했는데 파출부 입양인가 봐. 걸레가 더러워졌네. 걸레 빨래 하러 가자.
그냥 쉬고 싶다. 파출부 싫어. 경비원이 좋은데? 싱크대 가자.
아, 멘붕 온다.
그래도 열심히 하면 월급 많이 주겠지. 아직도 걸레에 검은 때가 묻어있는데? 쉽게 안 지워지네. 언제까지 걸레를 빨아야 하는 거야? 트랄랄라한테 도와달라 할까? 트랄랄라 집 주소가 비곡이야. 월급 타면 한턱 쏠게 빨리 와.
휴, 좋은데 입양 간다고 들었는데 너희들 고생이 많다.
조징어 같아.
자기야, 뭐 집이 왜 이래?
누가 왔나봐.
인사하러 가자.
미치겠네. 여기가 우리 집 맞아? 자기, 어디 간 거야? 양동이 물을 밖에 버려. 알겠지?
뭔데 시키는 거야?
야, 그냥 우리가 이물 다 마시자.
새로운 파출부 시키고 우린 자자.
그래, 할 수 있다. 그만 자고 너희들도 도와주면 안 될까? 나 세 통째 먹어서 배 터질라 해. 나도 조금만 자고 다시 먹어야지. 다 어디 간 거지?
파출부 하다가 인생 조지겠어. 새로운 파출부 불쌍해.
인생 조징어지 뭐.
눈치 있음 우리처럼 도망가겠지?